자, 삼백십오 번입니다. 임의의 두 복소수 엑스와이에 대해서 다음 연산을 자, 다음과 같이 정의한다. 다음에 실수 부분을 구하시오. 자, 이거는 자, 약속입니다. 그죠? 자, 이 곱하기 앞에 거 뒤에 거 빼기 앞에 거 빼기 뒤에 걸 하라는 얘기. 그러니까 얘는 이 곱하기 앞에 수 뒤에 수 하죠. 여기서 앞에 수를 빼고 뒤에 수를 더하라는 얘기입니다. 자, 정리하면 자, 요게 육 플러스 십오 아이 마이너스 이 아이, 자, 마이너스 오 아이 제곱인데 이게 마이너스 일이니까 플러스 오가 되죠. 자, 둘을 더한데 이를 곱하면 이십이. 자, 십삼 아이에다가 이를 곱하면 이십육 아이. 자, 그리고 마이너스 삼 플러스 i 플러스 이 플러스 오 아이죠. 그럼 이십이에서 삼을 빼고 이를 더하면 <clears throat> 이십일, 이십육 아이, i, 오 아이 더하면 삼십이 아이. 자, 실수 부분이니까 이십일이 답이 되죠.